예, 행복한 농사꾼입니다. 이제 아이들하고 저 밑에 또 일하러 내려가려고 합니다. 저는 자전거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가자. 보세요. 가자. 빨리 와. 시루야, 달려라. 우리 팽이 잘 간다. 예, 우리 영지, 시루. 예, 우리 강아지들도 다 왔습니다. 우리 기러기들 지금 묶고 놔놨는 거 먹고 있습니다. 우리 아이들, 자, 빵 좀 주고. <laughs> 기러기들 빵 먹으러 온다. 아, 자, 우리 영지, 노루는 고기만 먹으려고 빵도 안 먹네. 자, 우리, 자, 이 뭐 새끼들 얼마나 잘 먹는다. 자, 송이, 송이야, 팽이, 아이고, 난리. 자, 노루, 우리 기러기들도. 자, 영지야, 니 한 개 더 먹고 이제 그만 먹어. 또 야들도 줘야지. 예, 우리 기러기들도 한번 먹으러. 닭들은 다 어디 가버렸노? 이리 와. 구구구구 구구구. 이 닭들 어디 가버렸노? 어? 닭들이 다 어디 가버렸네. 기러기 좀 해주겠습니다. 자, 먹어라. 이 닭 어디 가버렸지, 다? 어? 다 어디 가버렸네. 좀 난가 나가. 우리 맞추면 난가 놨다가 우리 닭들이 이따 오면은 저녁에 문 닫기 전에 줘야겠습니다.
여기 오늘 알도 많이도 나놨습니다. 제가 못 왔는데 아까 저기 노트에 한번 가봐야겠습니다. 닭은 알을 낳아가지고 지 밥값은 하는데, 예, 여기 보세요. 요게 청계닭 알, 아, 요거는 오계닭 알입니다. 오계닭 알. 야, 알이 얼마나 이쁜도 참말로 진짜 맛도 좋습니다. 야들 여기 못 놨다가 여기 청계알도 보이죠? 청계도 두 마리에서 알 놓고 기러기 알, 청계알 여기 다 오늘 죽거나. 예, 닭은 저 밑에 하우스인데 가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아이들 데리고 저는 일하러 야, 아들아 이리 와! 새끼들 빨라! 아이, 저지랄 밥벌이도 오케이 안 하는 것들이. 예, 우리 닭들도 이 소리 듣고 저 하우스 뒤에 있다가 보자, 저 밑에 가자. 일하러 가자. 내가 정신이 없다. 얼마나. 예. 너희들은 이따 저녁에 줄게. 보세요. 노루, 그 사나운 노루도 닭인데 안 되잖아요. 이제 말길 얼마나 잘 알아듣는동. 가자. 가자. 빨리 따라와. 가자. 예. 예, 6마리. 가자. 빨리 가자. 빨리, 빨리 가, 빨리. 빨리, 빨리 가자. 빨리. 빨리 가자. 내가 1등 간다. 아따, 우리 노루 제발이다. 예, 시루 쫓아가고. 다 저 새 보고 저렇게 급하게 쫓아갑니다. 우리 영지 <laughs> 느긋하게 뭐 너희들은 가라, 나는 천천히 간다. 예, 이렇게 우리 아이들하고 일 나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여러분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 가자.